역대하 32장 20절에서 23절까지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시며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아멘. 싸움의 결과를 통해서 우리가 아, 승리했구나 라고 하는 단순한 생각을 하게 되죠. 그 과정을 보면 정말 이게 보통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그 랍사게를 통해서 또 산헤립이 랍사게를 보내서 그 비방한 이야기들 그렇게 하고 약하게 만들고 이미 46개의 성읍이 다 빼앗긴 상태에서 성이 무너진 상태에서 믿음을 가지고 대응을 한다고 하는 것은요, 어찌 보면 인간적으로 육신의 생각으로 보면 바위에다가 계란으로 바위를 치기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객관적인 전력에서나 상황에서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안 됐어요. 전혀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안 됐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더라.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어떠한 것을 할 수 있어요? 기도할 수 있다. 기도의 사역자로 하나님 앞에 거듭날 때 히스기야 왕이 승리했던 그 경험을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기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니까요. 랍사게가 비방하고, 여기 비방했다는 표현이 몇 번 나와 보세요. 16절에 비방하였으므로, 17절에 그 앞에 세 번째 줄에 비방하여, 또 19절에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모독하고 욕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여호와를 욕했다. 이사야 심지어 17절에 보니까 욕을 했대요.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했다.
성자 건드리는 것을, 성자가 들어간 것을 건드리면 그 사람은 멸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성호를 거들먹거리고 대적해요. 그것은 용납할 수 없는 거예요. 레위기 24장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했더라. 그 저주한 사람을 어떻게 해요? 끌어내다가 돌로 쳐 죽이죠? 쳐 죽인다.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마. 그건 있을 수가 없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 모독하는 자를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습니다. 막 비방하고 욕할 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했어요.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성전에 올라가서 다 일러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우리 주님 다 들으셨죠? 그 욕하는 거 다 들으셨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성전에 올라와서 기도합니다. 오늘 또 속상한 일이 있으면 제가 말씀드렸죠. 사람들한테 얘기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풀어놓으셔야 돼요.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다 일르시라니까요. 우리 아버지 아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니냐고요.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 보면 엄마 아빠한테 와서 다 이르잖아요. 애가 이랬어, 쟤가 이랬어, 막 형제들끼리 싸우면서 엄마 얘가 이랬어, 막 싸우고 이러잖아요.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마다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 문제를 사람에게 풀지 말고 누구에게 풀어놓으라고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풀어놓으시면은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다 들으신다고요. 시편 94장에 보니까요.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다 보고 들으셨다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뭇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리라. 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들은 대로 보신 대로.
사람이 로봇을 만들 때 로봇가 말이죠, 볼 수 있도록 해요. 요새는 차들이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어가지고 라인을 밟고 합니다. 우리보다 더 눈이 좋아요. 어두울 때 우리들은 라인이 까만 하얀 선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요, 그 인공지능이 탑재된 차들은 그 라인을 밟고 한단 말이에요. 특히 터널 같은 데는요, 정확하게 밟고 합니다. 그래서 야, 참 똑똑하다. 그것을 스마트 카라고 하잖아요. 스마트 차라고 하잖아요. 똑똑해요. 사람이 로봇을 만들 때 그렇게 만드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도 들으시는 분이 듣도록 만드셨고 보시는 분이 보도록 만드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다 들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라고 하면서 일릅니다. 일러요. 다시요, 성자 들어간 것을 건드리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 안식일도 성수주일, 성수주일, 이사야서 58장 13절에 보니까 안식일을 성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이것을 잘 분별하셔야 돼요. 아, 성일, 성호, 성전, 성물, 성궤. 그 성물을 만지지 말라고 민수기 4장 15절에 지시했는데도 불구하고 역대상 13장에 보면 베레스 웃사 사건이 등장합니다. 베레스 웃사, 베레스는 뭐예요? 다 찢어버렸다는 얘기예요. 아주 그냥 충돌해서 다 산산조각 났다는 얘기예요. 하물며 이스라엘 안에서만 그러한 일이 있느냐고요. 이스라엘 밖에서는요, 하나님께서 더 주장하십니다. 이스라엘 밖에서 하나님께서 더 크시다고 말라기서 1장에 나와요. 이스라엘 밖에서도 하나님은 크시다, 위대하시다고요. 하나님의 법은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밖에서도 적용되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했다가 심판 가운데 들어간다고요. 그래서 응답을 주십니다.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가니, 이사야에게 가서 이제 같이 기도해달라고 이제 요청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말합니다. 이제 응답받은 게 아니에요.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 네, 무서워하지 마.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위에서 결정했어요. 하나님께서 정하시면 끝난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서 결정하셨으면 끝나는 거예요. 화를 선언하셨어요. 예. 이사야서 10장 여기에서 또 우리가 같이 읽어봤습니다. 그러니까요, 화했을전저 앗수르 사람이 하면 끝나는 거예요.
본국으로 돌아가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그 방법 그대로 죽습니다. 그 방법은 뭐예요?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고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말을 듣고 돌아가게 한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영을 다스립니다. 육신도 다스리지만 생각도 다스리셔요. 그죠? 생각도 다스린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시더라 이거예요. 아합 왕도 똑같아요. 계속 우상을 섬기고 고집불통이 아무리 얘기해도 듣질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어. 이게 우리 영혼을 다 망치는 거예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은 우리가 뭐라고 가끔 표현해요? 아, 말씀이 좋다. 은혜 받았다는 말씀하시고 말씀을 깨달았다는 얘기하시면 좋겠어요. 그냥 말씀이 좋다. 이거는요, 이게 어폐가 있어요. 어폐가 있다니까. 뭐 말씀이 좋아요, 좋기는. 아예 은혜 받았다라고 하시는 표현이 맞아요. 네. 지난주에 우리 나동정 권사님께서 은혜 받았다고 하시면서 가셨어요. 그렇게 하시는 게 낫다고 아예.
아멘.
말씀을 깨우치셨다고, 잘 배웠다고, 우리 정목 집사님처럼. 네, 그렇게 표현하는 게 맞아요. 말씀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게 주관적인 거예요. 하도 그냥 좋다고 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얼마나 말씀이 좋게 들어보면은 예수가 없어. 예수가. 좀 이따 또 예수 나와요. 예수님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 중심으로 성경을 이해하고 깨달으려고 몸부림치셔야 돼요. 저도 그렇게 하려고 자꾸 그렇게 말씀을 전하려고 몸부림쳐요. 아니, 모든 성경이 내게 대해서 기록했다고 써있는데 예수님 얘기해야지. 여기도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여기 등장하신다고 이제. 하나님께서 영을 다스리셔요. 그러니까 아합도 말을 안 들으니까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듣고 가다가 좋은 말을 들었죠. 마음에 드는 얘기를 들었어요. 멸망의 길로 갑니다. 우연히 한 사람이 활을 쏘아가지고, 예? 쏘았더니 솔기 사이에 들어가지고 정확히 박혀가지고 죽임을 당하는 그런 비참한 인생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욕을 해요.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했어요. 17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아니, 하나님을 욕해. 그것도 편지까지 쓰면서 하나님께서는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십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면 산헤립이 교만했을까 안 했을까요? 교만했지요. 열왕기하 19장 28절 이렇게 해놓고 한번 펴보세요. 열왕기하 19장 28절 교만했는지 안 했는지. 열왕기하 19장 28절 다 똑같은 얘기예요. 예. 19장 28절. 앗수르가 위협하고 욕하고. 열왕기하 19장 28절 교만한지 안 한지 보세요. 네가 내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써있죠? 주님이 들으셨어요? 안 들으셨어요? 다 들으셨어요. 네? 히스기야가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해요? 이사야가 야, 걱정하지 마. 그 한 영을 보내서 그 사람을 심판할게. 7절에 내가 한 영을 그 속에 두어서 그로 소문 듣고 본국에 가서 칼에 죽게 하리라. 7절에 써있죠? 19장 7절에. 그러니까 이제 이사야가 보낸 편지를 가지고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14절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기도합니다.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그죠? 천지를 만드셨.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시편 121장이 생각나야 돼요. 그죠? 시편 121장. 천지를 창조하신 주님이 팔이 누구에게 이렇게 굽어요? 안으로 굽는 거예요. 팔은 안으로 굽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손을 이렇게 굽어주신다니까요. 기도하는 자 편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기도하는 자 편에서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십니다. 승리의 손을 들어주신다. 그게 여호와 니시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도가 힘들더라도 그냥 새벽에 깨우셔서 새벽에 오셔서 졸으셔도 오셔서 기도하셔야 돼요. 예, 오늘 뭐 워낙 추우시니까 많이 못 나오셨네요. 교만한 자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이렇게 응답을 받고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앗수르 왕이 끝까지 와서 예, 뭐 방해하고 비난하고 너희들이 잘나서 앗수르가 이긴 게 아니에요. 이것은 태초부터 정한 거예요. 28절, 25절 보세요. 네가 백날 잘난 척 했어도 뭐 위에 뭐 무성한 수풀에 이르리라, 뭐 강들을 말렸노라, 이방의 물을 마셨고 이렇게 하면서 꾸짖었으면서 말씀하시면서 이제 주님께서 책망하신 거예요. 앞에 있는 것은 앗수르가 한 거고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하면서 무성한 수풀에 이르라, 강들을 말렸노라, 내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거라. 이제 내가 이루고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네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거지 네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 라고 지금 25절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정해서 그렇게 한 걸 뿐이야. 네가 잘난 척하지 마. 이렇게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거예요. 교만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느부갓네살도 똑같아요. 교만했을 때 어떻게 됐어요? 7년 동안 소처럼 풀을 먹고 독수리처럼 머리가 흩어지고 발톱을 꽉 짜내가지고 이렇게 발톱이 쭉 길어서 있었다는 얘기를 다니엘이 기록합니다. 또 5장에서 똑같아요. 벨사살 왕이 그 아들, 뭐 손자쯤 될 거예요. 그 아들이 또 성전에서 가져온, 하나님의 성전에서 가져온 선물을 가지고 술 마시다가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 써있 막 벽에서 나타납니다. 그때 똑같이 책망해요. 응? 당신의 아버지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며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겼었다. 그런데 왜 당신이 정신을 못 차리냐 이거예요. 그래서 그 해석을 해석해 보니까 메네는 뭐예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메네라고 하는 것은요, 계산했다, 끝냈다는 얘기예요. 끝냈다. 데겔이란 건 뭐예요? 저울에 달아보니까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사무엘상 2장에 한나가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라 행동을 달아보신다. 그죠? 다 달아보신다. 그러니까요, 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다 답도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답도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 야, 말도 어떻게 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까지 다 지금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지금 헤아릴 수 있어야 돼요. 우바르신은 뭐예요?
나눠졌다, 갈라졌다 이거예요. 자, 하나님의 십계명을 깨면 나라도 갈라지고 인생도 갈라지고 판이 깨져버립니다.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도 똑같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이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가 알으셔야 돼요. 이제 결정적으로 결론. 무엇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응답에 간섭하시고 무엇 때문에 이 성경을 기록해 놨냐고요. 무엇 때문에? 예. 무엇 때문에? 자, 34절 보세요. 19장 3, 열왕기하 19장 34절. 이게 아주 핵심입니다. 열왕기하 19장 34절 펴놓으셨죠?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써있죠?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했더라. 이게 핵심이에요. 제가 다윗 이야기하면 누구를 떠올리라고 했어요? 예수님 떠올리라고 했어요. 지금 다윗은 이 시대에 죽어서 몇 년 됐냐면요, 300년 됐어요. 300년. 그런데 무슨 다윗을 찾아요? 이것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한 거예요. 지금 히스기야 왕도 다윗의 자손이고, 히스기야가 여기서 죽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마태복음 1장 8절 9절에 나올 거예요. 똑같이 지금 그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자, 히스기야를 통해서 예수님을 성탄하셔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우리가 예수 믿으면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들도 같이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으시면서 기도생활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만 했어요. 그러면 누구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전쟁의 양상이 이제 어떻게 끝나요? 이 밤에 35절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 니스록의 신전에, 여기서는 아까 거기에서는 그 역대하 22장 32장 21절에는 그의 신전에 들어갔을 때, 여기 성경에서는 그의 뭐예요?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그러니까 그 신전은 이름 누구의 신전이에요? 니스록 신전이에요. 그 니스록 신전 신을 이렇게 제가 검색해 보니까 그 우리 똥광 있죠? 똥광. 우리 하토 옛날에 쳐보셨을 거 아니에요. 똥광. 머리는 새요. 독수리요. 몸은 사람이요. 그게 니스록이에요.
다곤신은 뭐예요? 머리는 물고기야, 몸은 사람이야. 이게 다곤신이에요. 그러니까 짐승들을 경배한다니까요. 우상과 하나님과의 전쟁에서 누가 이기겠냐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누구에게 죽임을 당해요? 그 자식들의 이름까지 다 나와요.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제 멸망의 길로 갑니다. 멸망의 길로 가요. 성자 들어간 거 건드리면 멸망합니다. 성자 들어간 거 건드리면 멸망합니다. 베레스 웃사도 그랬고요. 벨사살 왕도 그날 죽어버리고요. 느부갓네살 왕도요, 비참하게 망신을 당했어요. 예, 산헬이 완전히 깨져버립니다. 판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읽고 끝내야 되겠네요. 자, 역대하 32장 또 이제 넘겨보세요. 책갈 펴놓으셨으니까 거기 읽고 끝내야 되겠네요. 승리한 결과 22절, 23절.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시매. 기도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보호해 주신다니까. 써있는 그대로 믿으세요. 또 23절 거기뿐이 아니에요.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하나님께서도 영광 받으시고 히스기야도 뭐예요? 부자 됐네요. 승리했어요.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에 등에서 존귀하게 되었더라 라고 하는 것은요, 높아졌다는 얘기예요. 높아졌어요. 이야, 앗수르에게 끔찍 못했는데 18만 5천 명 한꺼번에 죽였다면, 야, 우리도 속이 다 시원하다. 그냥. 우리도 더 속이 다 시원해. 앗수르가 그 주변 나라들을 못 살게 한 정도가요, 그냥 뭐 피로 성읍을 건축한 사람들이었으니까 이게 앗수르 왕의 멸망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했고 환영했게. 아이고, 당신 때문에 우리가 살았다니까. 돈이 아깝겠어요? 그러한 승리를 하나님 우리들에게도 허락하시옵시고 교회에게도 가정에게도 그러한 승리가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